성경은 어느 시대, 어느 민족에게서 어느를 사, 어떤 언어를 사용하든 그 사람이 어떤 지위에 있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됐느냐 안 됐느냐, 그것이 핵심이에요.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이냐, 하나님 거룩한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이냐. 거룩한 생명호흡으로 조성되지 않은 사람도 얼마든지 더 많죠. 자연인이라고 그래요. 자연인. 그러니까 뭐 비율로 따진다기보다는 아브라함 때도 아브라함의 아들이 여덟이잖아요. 그 여덟 명 가운데 이삭 한 사람. 그리고 이삭이 또 이십 년 동안 기도해서 쌍둥이를 아내 리브가가 임신했는데 하나는 야곱은 사랑했다. 에서는 미워했다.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다. 근데 에서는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연인이다. 내추럴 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도 야곱이라는 이름, 이름만 가지고는 그 형상만 닮았는데 이제 모습을 닮는 그 모습이 어디서 나오냐. 요단강가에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때 요단강가에서 천사와 밤, 밤새도록 싸웠다. 그래도 승부가 안 나니까 새벽녘에 천사가 묻잖아요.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천사가 야곱인 줄 모르겠습니까? 근데 야곱이라는 이름 가지고는 안 되니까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그 이름 가지고는 안 되니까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이라. 이게 무슨 말인가 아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 거룩한 생명이 들어간 자, 이게 완성됐다는 거예요. 그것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뀐 그런 모습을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유대인인데 히브리인인데 전혀 모르잖아요. 말로만 이론으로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뭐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지만 자기들이 조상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왔는지, 오늘 내가 어떻게 세상에 왔는지 그건 전혀 개의치도 않잖아요.
근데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 이삭에게도 하나님, 야곱에게도 하나님. 이것은 혈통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도 열두 아들을 낳았잖아요. 열두 아들을 낳는데 이스라엘 몸에서 낳았다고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사도 바울이 아주 단호하게 결론 내려버렸잖아요. 왜? 하나님 말씀 읽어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헛되지 않았더라. 부족한 것이나 빠진 것이 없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난 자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거룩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열두 지파는 야곱이 낳았으니까 그게 무슨 뭐 레아를 통해서 낳았든 라헬을 통해서 낳았든 또 실바나 빌하 첩을 통해 낳았든 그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다 거룩한 자가 아니란 말은 혈통적이 아니란 얘기예요. 핵심이 그거예요. 기독교 교리의 핵심이 혈통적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유대인이 오셔서 똑같은 말씀하시잖아요. 누구한테? 바요나 시몬에게 주는 그리스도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clears throat> 시몬이 고백했을 때 그것은 너를 낳아준 혈통적인 부모로부터 아니면 내가 유대인이니까 유대인 사이에서 배워서 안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 뭘로 알, 뭘, 무엇으로 시몬에게 알게 하셨겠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이 들어왔다는 얘기. 그게 나중에 밝히잖아요. 칠십 명 제자들을 복음 전도자를 내보내면서 그들이 와서 보고할 때 누가 우리가 선생님 이름으로 병자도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막 청아하게 자랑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래, 나도 봤다. 하늘에서 귀신이 떨어지는 거 봤다는 거예요. 그러시면 하신 말씀이 그거 기뻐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거의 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병자를 고쳤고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거 자랑하거나 기뻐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뭘 기뻐해야 되느냐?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얼마든지 예수 이름으로 그런 능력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룩이 완성되려면 거룩한 성령, 하나님의 영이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핵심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성령의 은사를 아홉 가지 말하면서 빠짐없이 설명하잖아요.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뭐 병 고치는, 또 기적을 나타내는, 방언하는, 예언하는, 방언 통변함을, 영분별함을 사도 바울이 쭉 설명하잖아요. 성령 받아 완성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런 이런 행할 수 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모델로 오셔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지요. 아무나 못 깨달아요. 히브리인인데도 못 깨달아. 히브리 말로 얘기해도 유대인도 못 깨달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유대교를 개혁시켰다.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개혁 때까지만 제사장 제도나 그러자면 뭐 어, 헌물 바치는 거나 뭐 십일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개혁 때까지만 허용됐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물과 피를 다 쏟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물과 피로 다 쏟으신 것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 쓰임받던 종이든 하나님이 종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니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까지 쓰임받을 사도들이나 선지자들이나 그렇지 않으면 뭐 제자들이나 계속 연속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부활은 구약시대의 그런 거룩한 자들은 어느 때 부활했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었어요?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을 완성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부활했다. 성경 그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예수님 이후로 죽은 사람들 어떻게 하냐? 흑인이 흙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성경에서는 첫째 사망, 둘째 사망 나누잖아요. 근데 첫째 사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흑인이 흙으로 돌아가면 사망했다고 그러잖아요. 그 과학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거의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그냥 흙으로 돌아간 것은 잠자는 것이다. 잠자러, 쉽게 말하면 잠자러 땅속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런, 그런 그 내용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다시 올 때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할 사람들, 그 성령 받아 완성된 사람만 부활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재림하실 때까지 마땅히 성령으로 인침받아서 완성되어야 될 사람이 완성되지 못한 부분, 그 부분을 성경은 뭐라고 그랬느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끝까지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기회 주시잖아요. 그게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칠 년 환란 기간이다. 칠 년 환란 기간은 자연인들에 해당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 관한 계시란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 이천 년 전에는 사도나 제자들이 백이십 명 있잖아요. 그 후도 뭐라고 주님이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십니까? 내가 아버지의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더니, 전달해 주었더니 그들이 믿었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들이 믿었다. 그 후로 계속해서 그들이 나가 전할 때 믿어야 될 사람들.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속 창조하시니까. 하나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 호흡으로 만들어진 사람, 생명책 이름 기록된 사람, 계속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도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나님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내 사명을 깨닫잖아요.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어야 된다. 어떤 사람에게는 백 배, 어떤 사람에게는 육십 배, 어떤 사람에게는 삼십 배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이런 주님의 음성을 내가 올바로 깨달으려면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가서 아버지 앞에 고해, 고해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낼 테니까 파라크레토스 보혜사 <clears throat> 위로자 그분을 보낼 테니까 그분이 오시면 자기 말을 하지 않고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하게 하시고 또 그분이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뭘 가르쳐요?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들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이 뭐예요? 약속과 명령이잖아요. 무엇이 약속이고 명령인지를 분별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 하늘 아래 지식을 가지고는 알지 못하도록 잠가 놓으신 거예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죠. 여러분들이 기독교 복음 전도자 훈련원 유튜브 방송 페이스북 콘텐츠에 와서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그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들었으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고 생명의 사랑이 들어왔다면 책망, 책망으로 돌이켜야지. 여러분들이 귀에 듣기 좋은 그런 얘기해 주는 데가, 예? 기독교 복음 전도자 훈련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유튜브 방송이 아니에요. 빨리 깨닫고 돌이키라는 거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가라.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게 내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얼마나 좁은 길이냐. 출애굽한 남자, 애굽에서 출애굽해가지고 유월절이라는 엄청난 기적을 체험하고 또 홍해바다를 건너는 그것도 기적 아닙니까? 그걸 침례받았다고 해요. 침례받았다. 여자들하고 아이들은 숫자에 넣지도 않았어요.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그들이 광야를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통해서 성령 받아 완성해야 되는데 성령 받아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은 계명을 온전히 지킨 사람, 율법을 온전히 지킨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도 율법이 없는 데는 죄도 없다. 사도 바울도 똑같은 얘기잖아요. 율법이 있으니까 죄가 살아났다. 이렇게 표현하, 표현하잖아요. 몰랐다는 거 옛날에는. 하나님의 형상만 닮았을 때는 몰랐다는 거예요. 왜? 계명이 자기에게 필요한 건지 필요하지 않은 건지 그걸 분간 안 돼. 근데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가운데 율법이 필요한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밖에 없다는 얘기. 나머지는 왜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을까?
그거 보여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요단강가에서 침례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하셨다 그래. 성령이 임하셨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고 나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을 행하는 거예요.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다 선포했잖아요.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왜 유대사회에서는 가난한 사람은 취급도 안 했거든요. 갖가지 기적을 나타낸다. 병들을 고친다. 그런 선지자들의 선포가 있는데도 하나님의 아들이 실제적으로 그런 사건을 재현해도 하나님 말씀을 안 믿어. 아, 읽은 사람도 얼마나 많았겠어요. 유대교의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 제사장도 많고 서기관도 많잖아요. 그런데 안 믿어. 믿어져야 믿지요. 오늘도 똑같아요. 아무리 여러분에게 말씀드려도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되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온 사람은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아, 저것도 어떤 종파가 와서 그런 얘기 하는가 하구나. 사도 바울이 아테네 갔을 때 철학자들과 논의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믿, 믿었나요? 안 믿었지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니까 철학자들이 안 믿는 거예요. 이자가 어디서 이상한 종파를 끌고 와서 우리를 미혹시킨다고 거절해버리잖아요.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기독교는 어떤 의식이나 형식이 아니다. 기독교는 실제적 사건이에요. 병 고치는 게 실제적 사건 아닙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게 이론입니까? 실제적이잖아요. 메추라기 먹은 거, 반석이 갈라져서 생수를 마신 거 실제적이잖아요. 오늘, 오늘날 하늘 아래 종교는 전부 이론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왜? 깨달으지 않으니까. 이천 년 전에도 유대인들이 깨달아졌습니까? 자기 눈으로 목격했잖아요. 각종 병자, 귀신 들린 자 다 치료하는 거 목격했잖아요. 문둥병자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사장한테가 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제사장에게 예물을 드리고 인증을 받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둥병 걸린 사람은 유대사에서 사람으로 취급을 안 해.
생활하는 것도 별도로 따로 떨어져 생활하잖아요. 그 제사장한테 합격을 돼야 돼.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그들이 믿어지나요? 안 믿어지거든요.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무리 세상 끝이 가까이 왔다. 선지자 다니엘이 이래 이런 징조를 나타내면 하나님 반드시 오신다. 아무리 선포해서도 있긴 있죠. 읽어도 그게 안 믿어지거든요. 왜 그러냐? 하늘 아래, 하늘 아래 종교에서는 그럴듯하게 왜 자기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왔으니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 그리고 성경에 나타난 그런 것들을 믹스해가지고 그 얼마나 달콤하고 듣기 좋게 얘기합니까? 그러니까 속지 말라고 계속 말하잖아요. 속지 마라. 하나님 말씀은 순수하다. 순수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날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은 아무나 전하는 게 아니다. 맞아요. 아무나 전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종교는 어떻게 해요? 하늘 아래서 스펙을 많이 쌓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 줘야 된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학력이잖아요. 대학 다니면서 학사 졸업하고 대학원에서 석사, 박사학위까지 받은 사람은 최고로 알아주잖아요. 그건 하늘 아래 종교란 말이에요. 기독교는 아니에요, 여러분. 올바로 잘하세요. 그것 과감하게 던져버려야 돼. 박사, 석사, 학사 다 던져버려야 돼. 그전에는 안 돼요, 여러분. 흉내는 낼지 모르지만 영생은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몰랐을 때야. 사도 바울이 자기가 몰랐을 때 유대교에서 하라는 대로 제사장들이 시키는 대로 얼마나 찾아다니면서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어떤 모임에서 한 것이 아니에요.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그런 사람들만 골라 잡아다가 옥에다 투옥시키고 옥에다 투옥만 시키겠습니까? 왜 유대, 유대 그 율법에 보면은 멧돼 하나 가만배를 쳐라 뭐 뭐라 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 린치를 가했겠어요. 나중에 그 징계를 그대로 사도 바울이 받잖아요. 그 왜 받느냐?
사람다운 사람. 사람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사람다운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은 미완성됐지만 만삭되지 못한 자와 같은 나였다고 사도 바울이 설명한 것처럼 미완성됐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완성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다운 사람. 사람이 정의를 말, 말씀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한다고 그러면 책망하니까 책망하니까 돌아서면 되, 어, 되겠다. 근데 그, 그, 그게 뭐에 따른 게 징계가 따른단 말이에요. 그 징계는 여러 가지로 옵니다. 그 사도, 사도 바울은 그 징계가 어떻게 왔다고 그랬어요? 사십에 하나 감한 매 다섯 번이나 맞았다. 몽둥이로 세 번이나 맞고 한 번은 돌로 맞아 죽, 죽은 것처럼 돼서 성문 밖에다 내버리기도 하고 옥에는 수도 없이 갇혔다. 그게 징계란 말이에요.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훈계를 들었을 때, 어렸을 때 훈계 듣고 올바로 된 사람은 책망할 것이 없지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은 징계가 없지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타낸 인물을 통해서 나를 보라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을. 다니엘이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내 청소년들을 잘 보라는 얘기예요. 그들이 어떤 길을 걸었나. 모델이잖아요. 그걸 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으면 깨달아야죠. 이게 마지막은 뭐냐? 하나님의 아들이 약속하신 거. 내가 갔다 다시 오마. 그잖아요. 갔다 다시 오마. 가, 간 목적은 뭐랬어요? 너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간다. 처소를 준비하러 간다. 이틀밖에 안 돼. 하나님의 시간이 이틀밖에 안 돼. 아버지하고 있는 시간이 이틀밖에 안 돼. 근데 세상은 이천 년이란 말이에요. 그걸 깨달아야죠. 아무나 깨닫고 믿어집니까? 아, 그런 게 어디 있어. 어떻게 하나님 시간이 하루가 세상에 천년이야. 안 믿어지는 할 수가 없어요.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거지요. 유대인들이 광야를 통과할 때도 출애굽한 유대인들이 사십 일이면 광야를 통과하는 기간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율법의 계명에 어겼기 때문에 하루가 일 년씩 사십 년이 된 거예요. 성경에 빠짐없이 기록, 기록됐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금식한 것도 다른 게 아니잖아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육신 입고 오셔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것이든지 그게 뭔가를 알아야지요. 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십 일 동안을 무한 증거로 제자들을 가르치신 거예요. 무한 증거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는 삼 년 동안을 밤낮 없이 동고동락하면서 계속해서 말씀 가르치셨잖아요. 그런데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이후에는 사십 일 동안 무한 증거로 제자들을 가르치셨다. 무하다는 말은 뭐예요? 틀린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흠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완벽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잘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아래 종교가 그런 거 만들잖아요. 조금 있으면 뭐 사월 달인가 뭐 부활절이다. 그래가지고 지금 부활절 만나기 전에 사순절이 기간이다. 아, 별의별 거 다 만들고 기독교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성탄절 지키는 거, 부활절 지키는 거, 사도신경하는 거, 이건 기독교 아니란 말이에요. 그뿐 아니잖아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죠. 아직도 세상에서 날과 달과 해와 절기를 지키느냐. 하늘 아래에서 이런 걸 지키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보이지 않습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안 보인다면 그 사람은 자연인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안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법이 안 들어간 사람이라. 바요나 시몬에겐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이제부터는 내가 페트로스, 돌들 가운데 하나야. 그냥 우리 베드로라고 그러지만 페트로스란 말은 돌들. 왜 하나님 아들이 반석이시잖아요. 반석이신 하나님 아들과 돌들은 뭐예요? 동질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돌 안에다가 뭘 새겨야 돼? 계명을 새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깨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내 안에는 하나님의 명령, 계명이 기록되어 있나? 기록되지 않았나? 계명이 기록되어 있다면 율법으로 인해서 내가 마땅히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셔서 그 율법을 통해서 범죄한 모든, 모든 것들을 깨끗이 다 씻었다는 거예요. 응?
그 시침받은 사람, 시침받은 사람들이 완전합니까? 완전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냐면 날마다 말씀의 물로 씻으라. 날마다 씻으라. 뭘로? 말씀으로. 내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 읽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어떤 부분이 잘못됐나? 어떤 부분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생의 자랑인가? 무엇이 하나님과 원수된 그런 나의 삶이었나? 깨달으시잖아요. 성경은 안 읽고는 안 돼요. 성경 읽어야지요. 그래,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